여기가 내가 너 생각하면서 만든 방이야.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다.
고마워, 오빠. 이렇게 나 기다려줘서, 또 잘 살아줘서.
고마워. 이렇게 다시 나타나줘서.
오빠, 배고프지?
응?
내가 맛있는 거 해줄까?
응.
어떻게 됐어?
두 사람 지금 함께 있습니다. 지은호의 집에 같이 있습니다, 그 여자.
나가봐.
그 여자 남편에게 연락하실 건가요?
아니, 그 남편이 지은호 찾아가면 지은호 정말 그 여자 뺏을 거야. 그게 지은호야. 그건 하수들이나 하는 짓이지.
JTBC.